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함께 우리 찬송하시면서 우리 주님 앞에 이 새벽을 함께 예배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이백사 장이 있습니다. 이백팔십팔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구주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피로 거듭나게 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허락하신 기쁨의 은혜를 누리며 우리를 구속하여 주신 주님만을 바라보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우리 신약성경 오십, 팔십칠 페이지에 있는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 말씀 함께 찾으셨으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가 판서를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주의 백성에게 그 죄의 사하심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어, 많은 설교자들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장 심혈을 기울이는 부분이 혹시 어딘지 아시나요? 저도 동일한데 보통 이 말씀에 시작하는, 말씀을 시작하는 서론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서론은 말씀의 시작을 여는 것과 동시에 이 말씀의 전체적인 내용이 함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서론과 같은 일 장도 동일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은 복음의 시작을 여는 동시에 누가가 전하고 싶은 이 복음의 전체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 사십 년 이상 이 자녀가 없어 소리 없는 고통이 가득했던 한 가정에 해산의 기쁨의 소식이, 소, 소리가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기쁨의 소식은 다만 한 가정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통 가운데 있는 인류 가운데 참된 기쁨을 주시겠다라고 앞서 나타내어 주신 구원의 기쁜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가정에 하나님의 길을 예비할 자인 이 요한을 보내주시면서 우리에게 주실 구원을, 이 구원의 사건을 나타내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누가복음 일 장 마지막 부분을 함께 묵상하시면서 앞서 보내신 구원의 사건이라는 제목으로, 앞서 보내신 구원의 사건이라는 제목으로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가정에 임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사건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에 임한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은 과연 어떤 것이 있는지 그 은혜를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앞서 보내신 구원의 사건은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사건이다 라고 말합니다. 앞서 보내신 구원의 사건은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사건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을 보시면 대표적으로 사가랴, 엘리사벳, 그다음 마리아 이렇게 세 인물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세 명의 인물이 입을 모아서 함께 고백했던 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돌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시면 잉태한 엘리사벳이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라고 말하고 있고요. 사십육 절에 보시면 마리아의 창가에서 마리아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 육십팔 절에 보시면 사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의 백성을 돌보사라고 말하면서 이 세 인물이 누가복음 일 장에서 자신을 돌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돌보시다라는 언어를 헬라어 원어로 보시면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데 찾아오시다, 방문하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잉태하지 못해 고통 가운데 있는 엘리사벳에게, 자신이 비천하다고 말하는 마리아에게, 그리고 오랫동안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가랴에게 찾아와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단어에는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데요. 대부분의 종교와 미신은 사람이 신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신에게 빕니다. 그러나 그 신을 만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다릅니다. 기독교는 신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찾아오신 종교입니다. 그리고 그 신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을 위하여 죽으신 종교이고, 그리고 신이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구원의 사건은 바로 찾아오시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통과 절망과 소망과 있는 우리를 절대 홀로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셨습니다. 이 새벽의 시간에도 그 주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과 함께 오늘도 믿음으로 동행하시는 은혜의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앞서 보내신 구원의 사건은 긍휼의 사건이다라고 말합니다. 앞서 보내신 구원의 사건은 긍휼의 사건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엘리사벳에게 찾아오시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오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아멘. 마리아도 오십사 절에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라고 말하고 있고요. 사가랴도 칠십이 절과 칠십팔 절에 하나님의 긍휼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긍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긍휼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긍휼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며 그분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보시면 총 이 긍휼이라는 단어가 다섯 번 나오게 되는데요. 이 다섯 번 나오면서 마리아, 엘리사벳, 사가랴 다 이 긍휼을 고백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번은 오십팔 절에, 방금 읽으신 오십팔 절에 엘리사벳을 특별히 긍휼히 여기시사 그의 문제에서 그를 건져내신 것을 말하고 있고, 나머지 네 번, 네 번은 이 원어로 엘레오스로라고 얘기하는데 이 불쌍히 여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쌍히. 곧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기시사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그뿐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엘리사벳과 같이 만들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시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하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마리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없이 고통 가운데 있는 엘리사벳을 긍휼히 여기신 것처럼 우리의 수많은 문제 가운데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사 우리를 풍성하게 하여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하나님의 긍휼을 붙잡고 이 새벽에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앞서 보내신 구원의 사건은 앞서 주님을 예비하는 자로 부르신 사건입니다. 앞서 주님을 예비, 예비하는 자로 부르신 사건입니다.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가랴가 예언하면서 자신의 아들 요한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칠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아멘. 사가랴는 요한이 앞서가서 주님의 오실 길을 준비할 것이라 라고 예언하였고, 정말 요한은 이 자라나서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주님을 드러내는 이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주님을 예비하는 사명은 과연 요한에게만 국한된 사명일까요? 아닙니다. 구원의 사건을 경험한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사명이 바로 예수님을 예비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쳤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받은 그 긍휼의 복음을, 우리가 받은 그 긍휼의 은혜를 함께 외치며 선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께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례 요한과 같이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로 인하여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를 외치며 선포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삶의 공동체 안에서 이 주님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그 주님의 이름을 외쳐 전파하는 복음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죄 많은 우리에게 찾아오시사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며 사랑임을 또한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의 뜻 가운데 걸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그 주님의 긍휼의 은혜를 외치며 선포하며 증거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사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이 새벽을 깨어 기도하실 때 우리 첫 번째 기도하시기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긍휼히 여겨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풍성히 채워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기도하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하시기는 우리의 삶의 터전 속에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의 제목을 함께 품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